자, 오늘도 마법천자문 수련이다!
마법천자문은 수련 어떻게 합니까? How?
한자 공부다.
수고요! 나는 공부하기 싫어서 개그로 도피하고 유튜브로 도망온 놈이야. 근데 한자 공부라니! 그렇게 됐다. 제발 숨 막혀.
몰입! 입!
아우, 사부님, 제가 잠시 제 4의 벽을 깨고 실성을 했습니다. How?
아무튼 수련은 피할 수 없다.
아무리 생각해도 영어가 짱인데 how?
한자의 강을 보여주겠다. 주먹, 권, 방패, 막!
총건 how? RPG how?
와, 영어 존나 세네. 천자국 진짜 뗀다. 와.
보십시오. 영어가 훨씬 셉니다. How?
마법 천자문 싸움뿐만이 아니라 일상에서도 사용이 된다.
일상 how ですね.
빨하! 아, 물수! 아이, 손바닥 저기 전띠야! 마하트 브레이커!
보십시오. 한자보다 영어가 낫지 않겠습니까? How?
한자 공부하자!
저는 글로벌 시대에 맞게 English를 very well 구사하고 싶습니다. How?
영어를 정말 잘하시네요. 저희 대치동 학원과 같이 가시죠.
까올 very good thank you how?
부러울 부하라 같이 가!